안녕하세요. 한국 비버 챌린지입니다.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비버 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오 특별한 동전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. 먼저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비버 마을에서는 특별한 동전을 사용한다. 여기에서 사용하는 동전의 가운데에는 그 동전의 값어치가 쓰여 있다. 문제는 마지막 동전의 가운데 물음표에 쓰여질 값어치는 얼마일까입니다. 각 동전의 값어치는 그림 밖의 숫자의 합과 동전의 변의 수를 더해서 정해집니다. 이 문제의 보기에서 제시된 동전들의 값어치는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이십구입니다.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패턴 인식, 분해라는 개념과 연관된 문제입니다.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이천이십일 기출문제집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